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공육공 치매 타파티비, 에, 치타티비, <laughs> 오공육공 치타티비 에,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 이번 시간엔 여러분들에게 다시 좋은 책을 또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이죠. 에, 제가 요새 에, 에, 이 대우주의 신상면세를 다룬 이런 저 천문학 관련 도서 같은 거, 이게 말하자면 생물학 관련 도서, 뭐 지질학 관련 도서, 그런 책들 갖다 집중적으로 요새 좀 많이 좀 파고 있는데요. 에, 지난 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다 <laughs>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말하자면 그런 분야에 대해서 좀, 좀 지식을 높여놔야 에, 뭔가 좀 다른 응용이 가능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laughs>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가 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 또 이, 이 말하자면 이게 어? 이 과학책, 과학책을 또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예. 물질의 탐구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책이죠. 예, 여기에, 여기에 둔산도서관이라고 저기 밖에 있죠. 이 책을 예, 보시다시피 예, 대전 둔산도서관에서 이게 이제 대출받아서 다시 온 책입니다. 예, 제목이 물질의 탐구, 참. <laughs> 근데 이게 무슨 뭐 제목만 보면은 무슨 뭐 전문가들이 보는 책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니고요. 예, 수식 같은 건 없습니다. 수식 같은 거는 최고 간단한 것만 어떻게 소개해 놓고, 이제 물론 이제 이게 글로 이제 설명해 놓은 뭐 물리학, 물리학 분야에 대해서, 물리학 분야에 대해서 이제 글로는 이제 자세하게 소개가 돼 있어요. 뭐, 어? 옛날, 옛날 고대 그리스 시대 유명한 뭐 데모크리토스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 어? 아리스토텔레스, 뭐, 그 다음에 뭐, 저, 어? 누구예요, 저? 코페르니쿠스, 코페르니쿠스, 그 다음에 코페르니쿠스 다음에도 누구, 누굽니까? 케플러, 요하네스 케플러, 그 다음에 갈릴레오 갈릴레이, 갈릴레오 갈릴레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아이작 뉴턴, 아이작 뉴턴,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음? 에, 이제 엘버트 아인시타인 상대성 이론, 그 다음에 뭐, 아, 유명한 물리학자들 많잖아요. 뭐 슈뢰딩거, 뭐 하이데, 하이젠베르크, 뭐 불확정성 원리 쓴, 을 발견한 뭐 하이덴, 하이젠베르크, 하이덴베르크인가요? 하이젠베르크인가요? 음, 슈뢰딩거, 뭐 슈, 슈뢰딩거는 또 양자역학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큰 역할을 했, 한 물리학자로 알려져, 알려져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 제가 뭐 제가 뭐 물리학자가 아니니까 뭐, 뭐 여기 이런 책들에 이게 써 있, 뭐 코스모스도 그렇고 이런 책들에 써 있으니까 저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예.
근데 이 책도 제가 이제 지금 절반을, 거의 절반을 읽어, 읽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칼, 책갈피를 껴놨죠. 이제 절반을 읽고 있는데 다 읽지, 다 읽, 다 읽은 상태에서 소개를 해드리지 않고 중간 정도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것도 뭐, 뭐 나쁘지 않다. 뭐 어차피 뭐 이제, 이제 그, 그 앞으로 진행될 방향은 대충 이제 감이 오니까. 예, 근데 이건 이제 제목을 이제 또 여기 저, 여기 이제, 이제 소, 소개해드려야 되겠는데요. 여기 차례, 차례를 소개해드리겠네요. 이 책은 총 사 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총 사 부로 이어, 이어져 있고 이제 에필로그까지 있네요. 근데 이제 일 부에서는 어, 원자와 공허, 뭐 <laughs> 무슨, 무슨 뭐, 뭐, 어? 불교의 무슨 뭐 공, 공을 갖다 얘기하는 건데 그건 아닌 거 아니고, 어, 원자, 원자의, 원자, 원자라는 개념이 이제 그리스, 고대 그리스 때부터 이게 처음에 이제 이런 게 나왔는데, 데모크리토스. 근데 그, 그 고대 그리스 시절에 그 데모크리토스 시절의 그 원자의 개념하고 지금의 이제 예, 예, 원자의 개념은 뭐 결코 같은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좀 풀어가고 있네요. 예. 뭐 제목이 아주 무슨 저 현학적입니다. 조용한 성체, 뭐 물자체, 힘의 작용, 뭐 회의적 화학자, 뭐, 뭐 이런 제목만 봐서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죠. 하여튼 뭐 이 책을 이제 읽어보시면 됩니다. 읽어보시면 이것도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질, 이제 제이 부로 넘어와서는 뭐 질량과 에너지라는 제목을 달고, 예, 그 다음에 소제목으로 해서 이제 대단히 흥미로운 결론, 뭐 비교될 수 없는 뭐 어둠의 심장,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제삼 부가 이제 파동과 입자, 파동. 이 파동이라는 게 제가 알기로 저거 전에 빛이 과거에는, 옛날에는 이 뭐 그냥 파동만, 파동은 파동이라든가 뭐, 응? 뭐 입자라든가 뭐, 뭐 둘 중에 하나로만 생각했었잖아요, 빛이. 근데 이게 물리학자들이 오랜 세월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인슈타인 때부터 빛이라는 거는 파동, 파동도 되고 입자도 되고 쌍수, 양수겹자입니다. 그거 신기한 거죠. 신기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응? 예, 아이작 뉴턴은 이게 빛이 그냥 파동이다. 입자라는 소리는 안 하고 파동. 아, 입자라고 그랬나? 이거 헷갈리네. <laughs> 하여튼 아이작 뉴턴은 그 얘기를 안 했, 안 했대. 한 가지만 해당된다고 그랬는데, 이제 뭐야, 아인시타인 시대로 넘어오면서 아, 아인슈타인이 이제 일반 상대성 이론하고 특수 상대성 이론 이제 발표하는 과정에서 빛이라는 것은 예, 파동도 되고 입자도 된다는 걸 밝힌, 밝혔다고 합니다. 뭐 그게 참, 그 내용이 참 흥미롭죠. 여러 책에 제가 읽어보니까 참 흥미롭더라고요. 거의 뭐 여기 나오니까 뭐 파동 방정식 뭐, 뭐 여러 가지 나와요. 뭐 그런데 이런 거 설명하는 과정에서 뭐 하이젠베르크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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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불확정성 원리인가 뭐 그런 것도 나오고 뭐 또 뭐 슈뢰딩거 뭐 슈뢰딩거 방정식 같은 것도 막 나오고. 근데 슈뢰딩거 방정식은 뭐 봐도 모르겠어요. 지금 뭐 물론 여기는 소개는 안 돼 있는데 다른 책에 그 슈뢰딩거 방정식이라든가 뭐 아인슈타인의 뭐 장, 장방정식인가 이게 들여다보면 이게 뭐 허연 건 종이고 <laughs> 시커먼 건 완전 뭐 그리라는 식으로 뭐 전혀 이해가 안 가고. 근데 이제 이제는 이제 뭐 제가 뭐, 뭐 천문학자라든가 뭐 물리학자가 되겠다고 이런 게 읽는 게 아니고 이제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조금이라도 이해를 해보자. 에? 도대체 나라는 인간이 도대체 어디서 생, 뭐 때문에 생긴 거냐? 에? 도대체 이 우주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냐? 왜, 왜 생긴 거냐? 그런 거를 조금이라도 알아보자, 느껴보자 하는 취지로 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 마지막에 제사 부에 이제 장과 힘이라는 장으로 이제 마지막에 자연의 대칭 뭐, 뭐 하여튼간 계속 쭉 나가네요. 근데 하여튼간 이거는 저기 저 칼 세이건의 저 코스모스보다는 약간 수준이 높아요. 이게 내용이 약간 어렵습니다. 약간 약간 전문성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게 중간 정도 읽는, 읽는 과정에서 참 이게 아, 아주 그, 그, 뭐야 좀 이해가 돼요. 뭐, 물론 무슨 뭐 수식 같은 거, 방정식 같은 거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 글 써놓은 거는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는 이해가 이해가 오더라고요. 그 정도만 그런 그 정도만 이해를 해도요, 많이 안, 아, 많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 뭐. 예, 하여튼간 여러분들 이 책도 한번 읽어보세요. 괜찮네요. 이 책도. 이거, 이건 뭐 저는 빌려다가 지금 읽고 있는데, 예. 근데 이런 제가, 이런 이제 물리라 도서관가, 저 뭐, 이 천문학 도서 같은 거, 생물학 도서 같은 걸 이렇게 보, 읽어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참 이게 좀 아쉬, 아쉬운 게 뭐냐면은, 꼭 이게 저 뭐 무슨 무슨 법칙을 발견했다 하면은 뭐 오스트리아의 누구, 독일의 누구, 영국의 누가 발, 발견을 했다, 뭐 미국의 누가 발견을 했다, 이탈리아의 누가 발견을 했다, 뭐 뉴질랜드의 누가 발견을 했다, 꼭 그런 식이지. 뭐 대한민국에 누가 발견을 했다, 뭐, 어? 뭐 일본에 누가 발견했다, 뭐, 뭐, 뭐 베트남에 누가 발견했다, 그, 그런 건 없어요. 저 거의 없더라고요. 물론 저 뭐 몇 사람 있긴 있어요. 우리나라 말고 뭐 저 중, 저 일본이나 뭐 저 인도 같은 유명한 물리학자 몇 명은 있는데 거의 다 서양 사람들이에요. 다 거의 다 서양 사람. 그거 참, 야, 참 그게 아쉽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별히 뭐 머리가 뭐 서양 사람보다 머리가 모자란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그게 참 그 애석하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많이 많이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도 이게 이 우주의 비밀이 완전히 밝혀진 건 아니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지금까지는 서양 사람들이 많이 그런 거를 많이 밝혀왔지만은 앞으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비롯해서 동양 사람들도 동양 사람들도 집중적으로 좀 연구를 좀 많이 해가지고 이게 우주의 비밀을 좀 많이 파헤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저, 언제까지나 이게 서양 사람들이 연구해 놓은 것만 가지고 자꾸 이렇게 뭐, 우리는 그냥 뒷공물만 쫓, 쫓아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물론 뭐, 뭐, 네가 하면 되지 않느냐. <laughs> 그런, 그런 말씀을 하실 분이 계신데, 저 같은 사람들 능력이 안 돼서 안 되고, 저보다 좀 똑똑하신 저 우리나라 저 물리학자분들께서 좀 보다 많이 출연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학교, 응? 교육당국에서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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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과학기술계통 이런 과목을 갖다 집중적으로 육성을 시킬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응? 꼭 뭐 국어, 영어 이런 것만 이게 외국어 종류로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신경을 쓸 게 아니고, 이런 과학책, 기초, 기초과학 분야 있잖아요. 기초과학 분야, 이, 이, 이 나라에서도 이런 걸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우리나라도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도 아주 뛰어난 물리학자라든가 생물학자라든가 생리학자라든가 많이 나올 겁니다. 저 일본, 일본 사람, 일본은 그래도 이게 뭐야, 기초과학상을 여러 사람이 수상을 했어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한 사람도 안 나오는데 그게 참 앞으로 좀 많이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제 뭐 그냥 읽어볼 만한 책을 하나 또 소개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